밭이 다 만들어졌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추 씨앗을 직파하러 나왔습니다. 씨를 뿌리러 나왔는데요. 지금 제가 집에 있는 씨앗 중에 몇 가지만 들고 나왔어요. 저희가 포기상추로 먹고 있는 적축면 상추, 그 다음에 로메인 상추라 그래서 굉장히 아삭한 상추가 있잖아요. 저희는 로메인 상추를 많이 심고요. 청오크 상추는 제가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상추 옆에 치커리도 같이 씨를 한번 뿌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포기상추를 파종을 해보겠습니다. 상추 씨는 굉장히 작습니다. 아주 작고 치커리 씨앗도 이렇게 작거든요. 이렇게 작은 씨앗들은 대부분 광발화성 종자라 그래가지고 흙을 아주 얇게 덮어줘야 돼요. 상추 씨앗이 날아가지 않을 정도로. 갖다 막 던져놔도 사실은 지가 땅에 어떻게 이렇게 끼어 들어가면 싹이 트거든요. 깊이 심으면 오히려 싹이 잘 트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밭을 만들어서 씨앗을 뿌릴 때 골을 아주 얕게 내고, 그 다음에 씨를 뿌리고 흙을 살짝 덮어주고, 그리고 수분 관리를 잘 해주면 싹이 빨리 트고요. 만약에 아이고 나는 수분 관리하기 힘들다 그럼 그냥 놔둬도 때가 되면 자기가 싹이 틉니다. 상추 같은 경우는 시원한 환경에서 훨씬 잘 자랍니다. 그래서 지금 3월 초중순이 됐는데 이때가 되면 충분히 씨를 파종을 할 수가 있고요. 오히려 더우면 온도가 25도 이상이 되면 발화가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씨앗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깊게 내지 마시고 살짝, 그리고 간격은 20cm 정도, 15에서 20cm 정도, 사실 한 20cm 정도 간격이 적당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씨는 너무 많이 넣지는 말고, 이게 나중에 솎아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씨가 보이시나요? 너무 촘촘하게 넣지 마세요. 어차피 이제 솎아내더라도 발화율도 이제 상관이 있긴 한데 요 정도면 충분해요. 굉장히 지금 1cm에 한 개 정도? 이렇게 요 정도. 너무 많으면 나중에 솎아내면 되거든요. 자, 요렇게 씨를 뿌리고, 자, 이렇게 살짝 덮어주시면 돼요. 살짝. 정말로 살짝. 이렇게.
살짝. 지금 오늘 비가 왔어요. 그래서 땅이 젖어 있어요. 자, 저는 오늘 물을 주지 않을 생각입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촉촉한 상태라, 자, 이렇게 씨가 덮어질 정도로만 이렇게 파종을 하면 상추가 발아가 잘 됩니다. 자, 땅이 마르면 물을 주셔야 아무래도 발아가 도움이 됩니다. 치커리인데요. 치커리 씨앗도 상추 씨앗하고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생김새는 비슷한데 지금 코팅이 돼 있죠. 자, 치커리도 마찬가지로 발아가 된 뒤에는 적당한 간격으로 솎아내면서 기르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흙을 두껍게 덮지 말고, 아이고 날아가네. 예, 이렇게 해서 아까 상추 씨 덮듯이 그렇게 얕게 골을 내고 이렇게 너무 촘촘하지 않게 파종하고 흙을 얇게 덮고 땅이 마르지 않게 수분 관리를 해주고 그러면 싹이 빨리 틉니다. 치커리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남부지방은 거의 2월부터 파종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중부도 보면 3월부터는 이렇게 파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한 데서 잘 자라는 그런 작물입니다. 됐죠?